내일장 히든 공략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하이클로바X 마케팅 자동화 솔루션 담당 기업, 두 번째로는 실적 기대감이 뛰어나다라는 거고요. 세 번째 힌트 들어보겠습니다. 어떤 또 힌트를 가져오셨을까요?
어, 일단은 어, 이 기업이 올해 이제 일월 달에 어, 새로 이제 태어난 음, 그런 종목이라고 이제 좀 보시면은 아, 네, 신입생 신규 상장 종목이고 어, 이렇게 좀 길지가 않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신입생인가요? 네. 음.
좀 더 좋은 힌트는 제가 이 지금 기술적인 흐름을 좀 짚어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그 급등 시그널의 조건들을 어, 좀 많이 갖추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최근에 이제 바닥을 다지는 구간들이 뭐 계속해서 좀 보여줬었죠. 그 다음에 바닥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횡보를 좀 지속적으로 이제 보여주다가 과거 그 전 과거에서는 가격 조정은 충분히 나왔죠. 그 다음에 바닥을 횡보하면서 기간 조정도 충분히 나왔고 이제는 방향을 바꿔줘야 될 텐데 거래량을 늘려주면서 위쪽을 두드립니다. 그리고 가장 메인 매물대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을 지금은 과거, 그러니까 오늘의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만 한다 하더라도 윗꼬리들이 이렇게 지금 보여지면서 소화하는 과정들이 나왔는데 이제 몸통으로 이제 소화를 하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 위쪽에서 머물기 시작하죠. 그리고 오늘 그림을 보면은 매물대 위쪽에서 오히려 이제 지지를 잡으면서 방향을 좀 당겨주는 모습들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유비온과 마찬가지로 어 네이버의 이슈들이 좀 더해지면서 반응들이 그대로 좀 나와주는 것 같다. 근데 이 종목에 뭐 사실 뭐 주봉이나 월봉이 많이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이 신규 상장 종목이 바닥을 충분히 다지고 올라오고 위쪽으로 자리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상단이 어디까지 막혀 있는지 우리가 예상, 예상하기가 좀 어렵다. 그러니까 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장점을 또 가질, 가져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하방에 이제 매물대를 잡아놓은 상황에서 위쪽 공간들을 좀 많이 열어놓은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어, 충분히 네이버의 이슈를 타고 새로운 테마를 타고 갈 수 있는 어, 상당히 어, 좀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종목을 관심을 가지고 계셨다라고 한다면 차트 보고 혹은 세 글자라는 이슈를 듣고 그다음에 기업 내용을 보고 웬만하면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이 맞춰보시고 어, 노란톡에도 많이 어, 답, 그 답변을 많이 달려주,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네이버를 따라 상승길 가좌를 외쳤던 종목인데 차트 딱 보고 아셨을까요? 저희 노란톡에 들어오신 시청자분들의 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구팔공이 돌격, 이분은 솔트웨어 <laughs> 얘기해 주셨고요. 그리고 다른 분들은 미르님 오브젠, 오브젠입니다. 수기님도 그러셨고 지천님도 오브젠이요 라고 했는데 수기님, 아 이거 어제 팔았어요 라면서 유유, 모두가 <laughs> 오브젠이 확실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데 자, 오브젠이 맞다면 오를 외쳐주세요. 다비드 전문가님 오브젠 맞나요?
아, 네, 오브젠 <laughs> 정답이고 오, 네, 오브젠이 맞습니다.
오. <laughs> 아, 아니 이거 수기님은 어제 팔았대요. 어떡해요.
네, 뭐 매수의 기회는 뭐 언제든 오는 거니까요. 아, 그래서 뭐 어제 매도하셨으면은 저는 뭐 충분히 또 음, 좋은 수익을 내시고 <laughs> 마무리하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오늘 다시, 내일 다시. 네.
그래서 뭐 종목에 대한 내용들은 충분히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변동성이 좀 잘 나올 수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어, 가격 전략도 충분히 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
그다음에 뭐 장중의 흐름들 보면서 어, 제가 노란톡에서는 설명을 열심히 잘 드리니까 어, 이제 보고 어, 같이 좀 잘 따라오셔서 많은 분들이 또 같은 어, 수익으로 좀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뭐 제가 뭐 모든 종목이 다 그렇지는 않지만 그동안에 제 방송을 보시고 매주 제 무료 방송에 오셨던 분들은 뭐 일주일에 하나씩 두 자리 이상의 수익률들을 잘 챙겨가시고 어, 지난주 화요일 제 공개 방송에 오셨던 분들은 오늘 오픈놀이라는 종목을 통해서 또 두 자리 익절을 또 하셨죠. 제가 확실하게 또 좋은 종목들과 좋은 전략들을 안내를 해드리니까 오늘 방송이 끝나고 진행되는 저희 온라인 무료 방송에도 오셔서 어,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가는 어, 수익률의 랠리를 계속해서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뭐 잠시 후 온라인 무료 방송에서 어, 이 오브젠이라는 종목의 가격 전략과 추가적인 또 주요 내용들을 안내드리면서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두 자리 수익률을 가져다 줄 종목은 무엇일까요? 궁금하신 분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셔서 밤 아홉 시에 놓치지 마시고 온라인 강의 또 무료 방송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내일의 또 출연자분 궁금하시죠? 라인업 화면 통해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내일은요. 시장을 이기는 주도주 집중 매수의 전략, 붉은 계좌 적풍 전문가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 프로그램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 전해드렸습니다. 다만 해당 가치에 대한 상승과 하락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요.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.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